양가 어머님 입장. 어머님들께서 화촉점화를 할 때마다 계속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 측 어머님께서 화촉점화 하겠습니다. 신랑 측 어머님 화촉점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신부 측 어머님께서 화촉점화 하겠습니다. 신부 측 어머님 화촉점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단상 앞쪽으로 나오셔서 맞절이 있겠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서 맞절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님들께서는 내빈 여러분들을 향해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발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멋진 신랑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부 등장. 신부님을 향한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우리 신부님께서 떨리는 아버님의 손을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올 텐데요. 그 한 걸음 한 걸음마다 큰 박수 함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두 손을 맞잡고 입장하는 신랑 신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Même si je ne te revois pas, tu seras toujours une partie de moi.
네, 방금 입장을 마친 신랑 신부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중요한 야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서 경건하게 맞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네, 네, 신랑 신부 맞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 신랑 양현준은 신부 문지혜를 아내로 맞이함에 있어 지금처럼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가장이란 이름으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한 사람의 남편으로서 도리를 지키며 변함없이 당신만을 사랑할 것을 서약합니다.
나 신부 문지혜는 신랑 양현준을 남편으로 맞이함에 있어 지금처럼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평생의 동반자로 영원히 함께 하겠습니다. 한 사람의 아내로서 도리를 지키며 변함없이 당신만을 사랑할 것을 서약합니다.
신랑 양현준.
신부 문지혜.
중요한 약속을 한 두 사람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양현준 군과 신부 문지혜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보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사회자 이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먼저 전해드리며 서툴지만 진심을 담아 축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랑 양현준 군과 신부 문지혜 양의 오랜 친구 최윤희라고 합니다. 두 사람의 시작부터 쭉 가까운 자리에서 응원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의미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 같습니다.
마주보고 읽으려니 긴장이 되네요. 제 목소리가 혹시나 떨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지혜야, 나의 빛나는 이십 대에는 늘 옆에 네가 있었어. 배울 점이 많고 잘하는 게 참 많은 존경하는 친구였고, 그 시간들이 쌓여서 삼십 대가 되어보니 우리는 참 많이 닮아있더라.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는 너의 덕분이야. 그런 네가 시작하는 인생 제이막이 얼마나 멋질까? 그 옆을 함께하는 사람이 현준이라니 마음이 놓인다. 현준아, 너는 다른 사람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고 친구들이 장난을 치면 잘 받아주는 성격 좋은 친구였어. 늘 차분하지만 흥이 많은 재밌는 친구지. 그런 네가 지혜와 행복한 미래를 그려나간다니 참 기쁘다. 현준이 예전에 아이유 좋아했었지? 나한테 지혜는 아이유였어. 배려심 깊고 웃을 때 아름다운 요정 같은 지혜를 보면 네가 첫눈에 반할 거라고 확신했었지. 두 사람이 연애에 관심 없을 때 나는 나름의 고군분투를 하며 너희를 소개시켜줬던 날이 떠올라. 나도 처음 느껴보는 이 확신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랐었어. 그때 나를 믿어줘서 고마워. 항상 하는 얘기지만 둘이 정말 잘 어울린다. 현준아, 지혜야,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서운한 일들이 생기기 마련이더라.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을 때는 상대방의 상황을 한 번만 먼저 생각해봐. 그러면 내 감정이 좀 지나친가? 라고 느껴지는 때가 있더라고. 마음이 상하기 전에 이렇게 지혜롭게 지나가면 좋겠다. 만약 그래도 속상하다면 상냥한 말투로 대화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알지? 내 감정을 표정이나 억양으로 전달하지 않고 내용으로 전달해야 문제가 해결될 수 있으니까. 나는 이걸 조금 늦게 깨우쳤는데 너희는 훨씬 잘할 거라고 믿어. 지금 모습 오래 간직하며 건강하고 예쁘게 살기를 언제나 응원할게. 소중한 내 친구 지혜야, 현준아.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두 사람의 모든 날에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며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최유희 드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신랑 양현준님의 기타 동아리 소리타의 어, 선생님을 맡고 있는 기타리스트 김준호입니다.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연주를 하게 돼서 정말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어, 제가 오늘 준비를 한 곡은 어, Marry Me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랑님이 신부님을 몰래 이 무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저희 다 같이 박수와 함께 다시 한번 무대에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내리는 날에 우산이 돼주고 어둠이 오면 빛이 돼줄게. 추운 겨울이면 난로가 돼주고 더운 날엔 바람이 될게. 잠이 들 때까지 너를 만져줄게. 네가 두려울 때마다 꼭 옆에 있어줄게. 갑작스러운 맘에 문득 떠나고 싶으면 내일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떠나줄게. Marry me, 내 손 잡아줄래요? Marry me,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 남은 나의 모든 삶 오직 그대 남자로 살고 싶어요. Marry me darling, 나와 결혼해 줄래요?
저희 신랑 신부를 향해서 핸드폰 후레쉬 켜서 다들 흔들어 주시겠어요? 우리 신부를 아름답고 지혜롭게 길러주신 신부 측 부모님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 일어나서 신랑 신부 한 번씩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버님 따님도 한번 안아주시죠. 네, 어머님도 따님 한번 안아주시고요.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이제 신랑 측 부모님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을 건강하고 늠름하게 길러주신 신랑 측 부모님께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어머님 일어나서 신랑 신부 한 번씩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는 이제 단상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의 행진이 있겠습니다. 수소와 산소가 만나 우리 삶에 가장 필요한 물이란 존재로 변화합니다. 오늘의 신랑과 신부가 만나서 부부란 존재로 성장했습니다. 물이 우리 삶에 가장 필요한 존재인 것처럼 여기 계시는 하객 여러분 삶에 이 두 사람도 가장 필요한 존재로 성장해 나가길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신랑 신부가 마지막으로 행진을 할 텐데요. 혹시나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은 다 같이 자리에서 잠시만 일어나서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몸이 불편하시거나 다리가 아프신 분들을 제외하시고는 잠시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은 신랑 신부의 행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들 일어나신 것 같으니까 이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사람들만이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나무와 바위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기와 다른 모습 가졌다고 무시하려고 하지 말아요. 그대 마음의 문을 활짝 열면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요.